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hirty-first of January twenty twenty-three, uh, Tuesday, now two o'clock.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현대로템, 현대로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칠천오백오십 원 이 점 영사 퍼센트 오늘 오르고 있고요. 어, 지금 사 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좋아서 작년 실적이 전체적으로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매출은 어, 작년에 삼조 천육백이십삼억 해서 십 퍼센트 정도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서 늘었고, 영업이익은 천사백칠십, 천사백칠십오억 해서 팔십사 퍼센트 정도 좀 증가가 됐습니다. 어, 지금 레일 솔루션 부분의 매출이 일조 음, 칠천팔백팔십팔억, 에코플랜트가 삼천이백오십삼억, 그 다음에 음, 디펜스 솔루션이 일조 오백구십이억. 특히 디펜스 솔루션 부분에 앞으로 매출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월달 중에 폴란드, 폴란드, 어, 국영, 어, 방산업체 회장이 방문 예정이고, 노르웨이에 또, 어, 우선 협상 대상자가 됐습니다. 어, 케이투 전차요. 그리고 이제 또 독일이 이, 이번에 그 우크라이나를 그 이제 전차를 지원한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어, 그 뭐죠? 어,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그러면 또 그, 어, 그만큼 지원을 했으니까 부족 물량이 또 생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이제 추가적인 수출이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어, 지금 현대로템 그동안, 어, 좀 올라서 그때 삼만 천 몇백 원 정도 찍고 나서, 어, 그 다음에 조금 다시 떨어져서 계속 이제 횡보 장세를 보이고 있는데, 일단 한 단기 목표가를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잡고, 어, 삼 개월 내에 이 정도를 달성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시고 분할 매수에 좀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고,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어, 탁구 좋아하시는 분, 그 다음에 음, 재테크나 영어회화 모임 관심 있는 분, 여기 수지나 분당, 신봉동, 음, 뭐 성북동, 상현동, 풍덕천동 여기 사시는 분하고 분당 용인 지역까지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어, 토요일 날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 반까지가 재테크 모임 플러스 영어 회화, 그 다음에 수요일이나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는, 어, 영어 회화 집중 모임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